창세기 3장 13절, 14절, 15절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작. 여호와 하나님께서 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 일을 저질렀으니 너는 모든 가축과 모든 들짐승보다 더 저주를 받을 것이다. 배로 기어 다니고 네가 사는 평생 동안 흙을 먹을 것이다. 내가 너와 여자 사이에 네 자손과 여자의 자손 사이에 증오심을 두리니 여자의 자손이 네 머리를 상하게 하고 너는 그의 발뒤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신문을 본 적이 있는데 미국의 어느 도시에, 작은 도시죠. 뉴스캐스터가 뉴스에서 이제 기상을 보고 하는데 1년에 한 300번 이상 틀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너무나 틀려갖고 이제 다들 도시에서 전체적으로 들으면 이 사람은 기상캐스터가 아니다 하고서 이제 해고를 당했는데 딴 데 가서 딴 도시에 가갖고 이제 기상캐스터로 이제 일을 하기 시작, 인터뷰를 할 때 이렇게 볼 때 왜 당신은 그 다른 도시에서 기상캐스터로 이제 해고를 당하고 이제 우리 도시에서 왔느냐 하니까 저는 학교도 다니고 그리고 여러 가지 공부도 많이 했는데 근데 문제는 기후가 내 말을 안 들었다는 거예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기후를 맞춰야 되는데 기후가 자기 말을 안 들었다. 그런 말을 했을 때 직업을 얻었을까요? 못 얻었을까요? 못 얻었죠. 이런 것을 볼 때 자기는 기후를 예측할 수가 없다는 것을 말한 거고, 그리고 또 쉽게 말하면은 기후가 내 말을 안 들었다. 우리의 인생도 살아가면서 이런 것입니다. 참 역사가 우리 말을 안 들었다고 말할 수는 없는 거죠. 우리는 역사 속에 사는 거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경에 보면은 우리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해갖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예언들이 한 500개 정도 됩니다. 그 가운데 하나하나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처음에 읽어볼 때는 그냥 만화 같은, 어떻게 보면 하나의 스토리 같은, 하나의 같은 다른 나라 말 사람들의 그 역사책을 읽는 같은, 하지만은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들은 하나하나 전 세계의 시간을 따라서 이루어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500개의 예언들이 하나하나 이루어질 때에 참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 그 성경에 드러나고 구약이나 신약이나 그에 대한 하나님의 시간과 하나님의 계시와 하나님의 약속들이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이 한 500개의 약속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하나 다 볼 수는 없지만은, 하지만 중요한 사실은 성경 안에서 참 이 말씀들이 하나하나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해야 되고, 그리고 이것은 딴 나라의 하나의 이야기가 아니고 역사적인 책이 아니라 우리와의 상관이 있는 스토리들이 담겨져 있다는 것을 믿고 성경을 읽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이런 이 성경 안에서는 예언된 하나하나의 우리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태어나심과 그리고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인하여 우리의 자신에게 용기를 주고 힘을 주시고 이 세상에 살아갈 수 있는 방향성을 잡아주는데 매우 유익한 것을 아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성경을 볼 때 나하고 상관이 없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예언들은 나하고 상관이 있고 그 성경의 약속들은 나의 가운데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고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의 오늘 창세기 3장 15절 말씀의 맥락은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에덴 동산에 사람을 만드시고 그리고 아담을 흙으로 만드셔갖고 그 다음에 이 너는 다스리고 번성하라고 하셨기에 잘 살아가는 너네, 그러면 이 가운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혼자 사는 게 좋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하와를 하나님께서 자기 짝을 갖다 쥐어주고, 그리고 아담은 그 짝을 봤을 때 처음으로 고백한 말이 당신은 나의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이라는 고백이 했습니다. 따라합니다. 당신은 나의 뼈 중에 뼈고 살 중에 살이다. 어느 분이 내가 상담할 때 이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지금 보니까는 하나님께서 잘못 생각하셨습니다. 내가 혼자 사는 게 훨씬 낫을 텐데, 에덴 동산에서 다스리고 번성하는 것이 훨씬 더 좋았던데. 근데 그거는 잘못 우리 생각이고 내 생각도 아니에요. 우리 사람의 생각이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기 때문에 갈빗대를 취해서 여자를 만드셔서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리고 너희는 이제 에덴 동산에서 너희는 모든 것을 이름에 입에 권세를 주셨기 때문에 너희들은 이 짓는 것마다 그게 너희는 다스리고 번성할 수가 있다는 것을 말했어요. 근데 단 하나의 그 가운데 에덴 동산에 나무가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생명의 나무고 그리고 하나는 선악과인데 그 가운데 선악과를 너희들이 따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했을 때 그러면 너희는 죽는다. 그러면 이렇게 보면 이렇게 사랑에 많은 아버지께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이 좋은 에덴 동산을 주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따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했을 때 그래도 내가 따먹으면 봐주시겠지 하는 생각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거기서 그 사단이 와서 뱀으로 와서 너는 정녕 죽을까 하나래. 항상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사로 하신 것은 우리가 받아들이는 것이 신앙이지, 하지만 이거를 질문사로 물어본다 그러면은 이것은 사단이 주는 것을 항상 생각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죽을과 정녕 죽으리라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는 사람은 그 선악과를 먹음으로 인하여 영적으로, 육적으로나 혼적으로는 죽지 않았지만 영적으로 죽었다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죽었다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과의 대화할 수가 없고 하나님과의 같이 주파수가 맞출 수가 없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졌다는 것입니다. 항상 주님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누리며 살지만은 죄를 선악과를 먹었을 때 자기가 벌거벗은 것을 알고 그리고 두려워하며 숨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창세기 3장 1장에서부터 3장까지 보면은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찾아올 때 아담아 내가 어디 있느냐 물어봤을 때 아담이 숨었은 거예요. 내가 두려워함으로 처음으로 하나님의 창조물에 두려움이 들어온 첫 단어예요. 두려움으로 내가 숨었나이다 하는 모습이에요. 여러분, 두려움은 하나님의 창조의 힘이 아니라는 것을 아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두려움을 이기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려움으로 내가 숨었나이다 해서 그리고 내가 숨었, 너희들이 왜 그 전에도 벌거벗고 살았는데 왜 지금 왜 숨었느냐 물어볼 때 자기도 모르는 거예요. 내가 이러한 마음이 생겼는데 두려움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내가 숨었나이다 하는 이러한 관계가 하나님과의 멀어지는 그 사건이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참 여기에 중요한 그 내용을 보면 잘 보세요. 15장, 14장 15절을 보면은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물어봤을 때 뱀하고 대화하는 내용하고요, 아담하고 대화하는 내용은 달라요. 내용은 뭐냐 하면, 내가 그 아담에게는 누가 네가 벌거벗었냐고 그랬느냐, 누가 너를 먹게 했느냐, 계속 대화를 이끄는 대화예요. 그냥 좀 말 좀 하자는, 하나님께서 누가 먹게 했느냐 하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요구하는 게 있어요. 하와에게 요구하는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은, 누가 먹게 했냐면 그보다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고 말을 해야 되는데, 당신이 준 여자가 나를 먹게 했나이다 했어요. 핑계를 대는 거예요. 이게 두 번째, 두려움이 옴으로써 두 번째 죄는 사람은 핑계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핑계하지 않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아담은 바로 핑계댔어요. 하나님, 내가 불순종했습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한 번만 봐주세요 하고 하면 되는데, 당신이 주신 여자가 나를 먹게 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계속 다가오는 그 하나님의 모습. 근데 보면은 오늘 말씀에 보면은 잘 읽어보면요, 하나님이 뱀에게 대화하는 가운데 바로 물어보지도 않습니다. 물어보지 않은 건 뭐냐면, 너는 이렇게 나요. 너는 여자와 이 여자하고 이제는 적대감을 줄 것이다. enmity라고 말하는데 원수가 될 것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너는 이제는, 너는 이 모습에, 아름다운 모습이야, 이제는 배로 기어다닐 것이다. 너는 이제는 배로 기어다니는 것만 아니라 이제는 너는 흙으로 먹을 것이라는 이 세 가지 저주를 줍니다. 하나님께서는 물어보지도 않고 타협하지도 않고 의견 자체도 뭐랄까 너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뱀하고 사람하고 다르다는 것입니다. 근데 더 놀라운 것은 그런 말을 하시면서 그 여자의 후손이라는 말이 나와요. 여자는 지금 아담과 하와는 지금 죄를 지면 너가 정녕 죽으리라 했으니까는 죽죠. 나는 이미 정녕 죽을 것이니까 죽을 것을 기다리고 있는 아담과 하와인데, 하나님께서 예언하는 것은 너의 여자의 후손이라고 말해요. 이게 이제 중요한 말입니다. 나는 죽어야 되는데 어떻게 부부가 이렇게 하면 넌 정녕 죽으리라 하는데 이제 너의 후손은 이렇게 나와요. 그때에 아담이 번쩍했어요. 깨달은 거예요. 깨달은 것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넌 정녕 죽으리라 하는데 이제는 나의 후손? 여자의 후손? 그랬을 때 성경에 보면은 잘 보면 뭐라면 이름이 바뀌어요.
이브가 처음에는 이 이름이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이었는데 이제는 이름이 하와로 바뀌어요. 하와라는 것은 히브리 말로는 산자라는 뜻이에요. 결과적으로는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이제는 산자의 이름으로 준 것이 너의 여자의 후손에서부터. 그래서 18절에 보면은 너는 하와라고 말하기 시작하는 것을 봅니다. 참 놀라운 사건이에요. 이것이 신학적으로 보면 신학생들은 알겠지만 이것을 proto-gospel이라 그래요. 미리 구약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기쁜 소식, 에반겔리온이라는 말 자체가 오늘 여기에 성경에 처음으로 나오는 proto-gospel이라고 말하고 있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을 하면서 복음이 선포되는, 너는 정녕 죽으리라고 한 여자한테 너의 후손을 말할 때 너는 하나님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의 축복이 너에게 예비되어 있다는 것을 약속하는 하나님, 얼마나 놀라워요. 여러분, 여기에 이 창세기의 3장에 담겨져 있는 proto-gospel, 하나님의 복음의 처음에 시작하는 이 복음의 메시지는 우리는 기울여야 돼요. 이거를 알 때에 눈물이 안 나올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죽을 수밖에 없는 아담과 하와에게 너는 여자의 후손이, 이렇게 말해요. 여자의 후손에, 뱀의 후손과 여자의 후손을 말하는데, 뱀의 저주는 아까 말한 것처럼 흙으로 먹고 살 것이라는 것인데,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여기서 또 배워야 되는 것은 뭐냐 하면은, 우리는 아담을 지었을 때 흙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뱀의 먹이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아담아라는 그 자체가 뱀의 먹이가 되는 존재이지만은, 하지만 기어다니는 짐승에게 먹히는 존재이지만은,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그 먹힘을 받지 않는 것은 언제냐 하면 우리가 땅 위에 떠 있을 때, 우리 자체가 땅 위에 떠 있을 때, 우리가 뱀보다 높이 있을 때, 그럼 우리가 먹힘이 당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영적인 생활을 할 때 먹힘을 당하지 않는다는 것을 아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영에 속한 사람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의 힘을 받지 않고 흙에 먹히는 사람이 되지 않고 흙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사는 것이 아니라 나는 하늘 위에서 산다는 마음을 갖고 믿음을 갖고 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이 말한 것처럼 내 시민권은 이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다고 말한 것처럼 이러한 힘이 복음 안에 있다는 거예요. 이게 놀라운 하나님께서 주시는 예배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약속 가운데 이제는 이러한 뱀과 그리고 여자의 후손에 대해서도 말하고, 그리고 이 양에 대해서도 말하고요. 그리고 또 말하는 것은 우리의 삶 가운데 그 양만 아니라 어디에서 태어날 것이라고 미가서 5장에도 말하는 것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이라고 벌써 말하는 이 복음의 메시지예요. 얼마나 놀란, 1000년 전에 그 말을, 여러분, 저는 지금 한 50년 전만 해도 깜깜해요. 여러분, 저는 작년까지 일어난 일들도 제가 깜깜해요. 우리가 지금 저 구월동에서 나온 것이 2년 반, 2년 8개월 됐는데 깜깜해요. 구월동에 언제 갔느냐 해요. 그런데 1000년 전에 일어났던 사건을 하나님께서 예언해 갖고 이루어지는 사건, 어디서 저 시골 어디서 베들레헴이라는 곳에서 태어날 것이다, 이러한 예언이 이루어진 것을 볼 때 이루어졌습니까? 안 이루어졌습니까? 이루어졌어요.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이 뱀의 저주를 받음으로써 오늘날 우리에게 어떻게 다가오냐 하면은 마태복음 3장 7절에 보면 독사의 자식들이라 그랬어요. 3장 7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여러 바리새파 사람들과 사두개파 사람들이 세례를 베풀고 있는 것으로 물러오는 것을 보고 요한이 말했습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더러 다가올 진노를 피하라고 하더냐 그랬어요. 독사의 자식들아. 하나님의 뜻대로 일하는지 않은, 하나님의 뜻대로 사지 않는 사람들은 독사의 자식들로 부른다는 것을 말해요. 마태복음 13장 38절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밭은 세상이고 좋은 씨는 하늘나라의 자녀들을 뜬다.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이고. 여기에 말씀에 좀 더 보면 이 악한 자가 와서 저녁에 와서 심었다 그랬어요. 가라지는 몰래 누가 와서 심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또 요한복음 8장 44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너희 아버지 마귀에게 속해 있고 너희는 너희 아버지가 원하는 것을 하고자 한다. 그는 처음부터 살인자였다. 또 그 안에 진리가 없기 때문에 진리 안에서 서지 못한다. 그는 거짓말을 할 때마다 자기 본성을 드러낸다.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며 거짓의 아비이기 때문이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숨지 마십시오. 거짓말하지 마십시오. 이것은 다 마귀에서부터 오는 세력이고 결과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3장 15절 말씀에는 여자는 여자의 후손하고 여자를 말해요. 우리 3장 18, 3장 15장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너와 여자 사이에 내 자손과 여자의 자손 사이에 증오심을 두리니 여자의 자손이 네 머리를 상하게 하고 너는 그 발뒤꿈치를 상할 것이다. 여기에 보면요, 내가 너와 여자 사이에, 여자의 사이에 적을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자신과 여자의 자손, 여기에 여자의 자손이라는 뜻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고, 이 여자의 마리아를 통하여 이 세상에서 태어난 예수 그리스도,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예수 그리스도, 김여자 모사 우리에 태어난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 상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예수 그리스도의 여자의 자손이 그 머리를 상하게 한다는 것은 뭐냐면 사단의 모든 세력과 그리고 사단의 모든 위치와 사단의 모든 힘을 없앨 것이고, 결과적으로는 예수의 후손은 예수 그리스도의 발뒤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뱀은 발뿐이 물을 데가 없어요. 발을 물으는데 그거 아세요? 뱀이 물은 것은 거진 다 발 밑에죠. 발이죠. 그러한 것처럼 발을 상하게 하는데 이것은 이것 자체도 시편에 예언된 것입니다. 그가 발을 상하게 할 것이고, 십자가에 보면 로마 군병이 예수 그리스도의 발목에 못질을 한 것이 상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이 하나하나 이루어지는 상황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자의 후손, 예수님의 뱀을 머리를 상하게 했다. 히브리서 2장 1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자녀들은 피와 살에 함께 나는 사람들이므로 그 자신도 이와 같이 그들과 함께 속하셨습니다. 이는 죽음으로 인해 죽음의 권세를 가진 자 곧 마귀를 멸하시기 위함이라 그랬습니다. 이것은 proto-gospel, 창세기 3장 15절서부터 나오는 첫 번째 기쁜 소식이에요. 결과는 여자의 후손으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인하여. 그래서 이거를 참 공부를 하려면요, 계시록 12장까지 읽어야 돼요. 창세기 3장 그리고 계시록 12장을 읽어보면은 이제는 마지막 때에 창세기에 예언한 것을 너희들은 사람 그리고 사단 그리고 이 여자의 후손과 사단의 후손들을 말할 때 그 가운데 하나가 더 생기는 것이 뭐냐면 여자의 후손의 자녀들을 말하고 있어요. 후손들의 자녀들. 그러니까는 그것이 계시록에 나온 것은 마지막 때에 한 예수의 그 여자의 후손들이 자녀들로 나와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할 것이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그 권세한 능력으로 인하여 죽음에서 이김을 당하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복음을 땅끝까지 전할 수 있는 능력과 힘이 생긴다는 것을 선포하는 것이, 이것이 성경이에요. 오늘 너무나 짧은 시간에 창세기서부터 계시록을 말씀하시는데, 왜냐하면 결과적으로 보면은 이러한 proto gospel고 엔딩 고스펠이면 결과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일들을 신뢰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말씀을 믿으십시오. 이것이 하나의 이스라엘의 역사책이 아니에요. 이 안에는 하나님의 시간이 들어갔고요, 하나님의 계시가 있고요, 하나님의 전략이 있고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고요, 하나님의 지키심이 있고요. 그리고 우리의 인생에 가장 두려움이 있으면 그것은 죽음이지 않습니까? 그 죽음을 이 책에서 뭐라냐면, 나는 부활이요, 나는 길이요, 나는 생명이기 때문에, 그리고 너희들의 여자의 후손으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후계자로서 인하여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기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따라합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넉넉히 이길 수 있다. 예. 예. 우리가 세상에 흙에 속하면요, 우리가 이길 수가 없어요. 밥이 돼버려요. 하지만 우리가 성령에 거듭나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면 땅에서 뜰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이 세상의 흙의 가치로 사는 것이 아니라, 흙의 가치는 명예와 돈과 그리고 쾌락이에요. 하지만은 성령님의 능력은 의와 평강과 기쁨과 하나님의 나라는 것입니다. 이런 가치관을 떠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반은 떠 있어야죠. 휴거를 당하면 슉 올라가요.
따라합니다. 나는 반 떠 있다. 주님이 오시면 난 간다. 예. 근데 비행기도 잘 보세요. 밑에서부터 뜰려면 한참 가야 돼요. 이게 뜰려면 진짜 힘들어요. 근데 반 떠 있으면요, 슉 가버려요. 저가 많은 그 임종 때 보면요, 이렇게 구원의 확신이 없고 세상에 미련이 있는 사람고 아쉬움이 있는 사람들은 기도할 때 보면 내가 끝까지 살라고 엄청나게 노력하고 아마 뭐 그 모든 재물이 있으면은 자기가 몇 시간 더 살기를 다 바칠 거예요. 하지만은 떠 있는 사람, 성령에 떠 있는 사람, 그리고 산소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미련 없이 쑥 가버리더라고요. 난 가리라고 쑥 가버려요. 이것이 사실이에요. 저 좀 믿으세요. 아멘. 남의 말을 듣지 말고 이 진짜 성경의 말이에요. 저 좀 믿어주세요. 떠 있는 삶을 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창세기를 통하여 참 프로토 고스펠, 처음에 기쁜 소식 에반겔리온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그냥 듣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속에 간직해 창세기에서부터 계시록까지 예수님의 하신 일에 참여하고 동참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